2016년 결혼을 하고 갑자기 결정해서 오게 된 뉴질랜드. 비즈니스 전공 공부 1년 후에 계획 없이 남섬으로 이주하게 되었고, 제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2019년 1월 영주권을 신청했어요. 그리고 끝날 것 같지 않던 기다림을 뒤로하고 31개월 만에 영주권이 나왔어요. 현재 기술이민 영주권 평균 심사기간이 27개월인 걸 감안하면 조금 늦게 나온 편이지요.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간단하게 제 타임라인을 소개할게요. 2019년 1월 영주권 서류를 접수하고 1년 8개월 만에 제 케이스를 맡을 담당 심사관이 배정이 됩니다. 그리고 바로 2시간 동안의 전화 인터뷰를 했고 고용주에게 연락도 갔어요. 어떤 이유인지 한 달 만에 심사관이 바뀌었고 제 서류는 3개월 동안 아무 소식도 없다가 갑자기 2021년 1월 second person check로 넘어갑니다. 여기서 second person check 혹은 퀄리티 체크라고도 하는 이 과정은 심사관이 승인이든 거절이든 결정을 내렸을 때 그 결정이 올바른 결정인지 혹시 실수는 없었는지 체크하는 과정입니다. 심사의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지요. 이 second person check도 6주가 지난 후에야 심사관 배정이 되었는데요. 심사가 끝나고 드디어 결과가 나올 줄 알았는데 추가 서류 검토를 이유로 다시 심사관에게 서류가 내려오게 됩니다. 그렇게 몇 개월을 또 기다리기만 하다 1시간 반 정도의 전화 인터뷰를 하게 되었고 또 그에 관한 모든 증거 자료들을 제출했어요. 2개월 후인 2021년 6월 PPI letter를 받습니다. 사실 모든 증거를 완벽히 냈고 인터뷰도 흠잡을 데 없이 잘했다 생각했는데 PPI letter를 받아서 당황스러웠어요. PPI letter는 영주권 거절을 하기 전 심사관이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는 레터입니다. 멘붕이었던 저는 엄청 꼼꼼히 서류를 준비해서 제출했고 그 후로부터 2개월 후 영주권 승인을 받았습니다. 사실 이렇게 크게 보면 간단한 타임라인이지만 중간중간에 심사관과 또 그 매니저에게 컴플레인도 하고 상당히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. 제가 한 인터뷰 내용이나 PPI 받았던 내용은 약간 비슷한데요. 요즘 모든 매니저 포지션에 딴지를 많이 건다고 하는데 ANZSCO에 관련된 직무사항을 100% 하는지와 매니저로서의 의사결정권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물어봤어요. 다음에 기회가 생기면 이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볼게요. 개개인만의 사정과 조건이 다르니 이민에 관련된 것은 꼭 이민 법무사나 변호사와 상담하세요. 이렇게 저의 길고 긴 영주권 도전기가 서류 접수 31개월 만에 끝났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